이천이십일 프로야구 스포츠 서울 올해의 선수는 KT 위즈 강백호 선수입니다.
축하합니다.
네, 강백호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이천십.
아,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경기에서 가장 밝게 빛났는데요. 일 위 결정전에서 결승타, 그리고 우승 이후에는 참았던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습니다.
네.
어, 일단 이렇게 큰 상을 주신 스포츠서울 관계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수 있게끔 도와주신 저희 감독님 그리고 단장님 그리고 사장님 뭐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제가 이렇게 큰 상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 영광을 저희 경우 선배님, 한준 선배님한테 돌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앞서 이정후 선수 얘기 들으셨죠? 밥 사야 된다고 한마디 해주셔야죠.
밥사라고 선전포고했어요, 강백호 선수.
어, 연봉 협상이 잘 되면 맛있는 밥 한번 사드리겠습니다. 네.
단장님들이 이 자리에 계시는데.
저희 사장님, 단장님 계시니까. 네.
네.